저희 외할아버지께서 간암으로 돌아가셨어요. 투병을 하시다가 안 좋아지셨는데 어느 날 평소에 이렇게 연락 한동안 안 드렸다가 갑자기 그날따라 할머니께 전화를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외할머니께 전화를 했어요. 그랬더니 외할머니께서 막 울면서 전화를 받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일이냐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안절부절 못하면서 배 아파서 막 힘들어 하신다. 급히 가봤더니 할아버지 배가 의대생이어서 뭐 잘 모를 때인데도 빵빵하고 조금만 눌러도 막 아파하시고 그러는 거예요. 가서 검사를 하던 중에 보니까 피가 배 안에 차 있는 거예요. 간암이 커지고 커지다가 간막을 터트려가지고 피가 거기서 나와가지고 혈복강이 된 거예요. 삼촌들이랑 가족들 다 연락을 하고 모였는데 치료를 어디까지 할 거냐, 이제 말기 암 환자인 거 우리가 알고 있고 치료를 하려면 수혈을 하면서 피가 나오는 걸 이제 막는 시술을 해야 되는데 그 시술을 하느라고 할아버지랑 작별할 시간을 놓치느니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면서 같이 있는 시간을 갖자 이렇게 했고요. 그렇게 해서 보내드린 경험이 있었는데요. 말기 암 환자인데도 불구하고 가족들이랑 환자의 어떤 의사를 제대로 확인을 못 해가지고 인공호흡기 달고 고생만 하다가 가시는 경우를 간혹 봐요.